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하세요?
황기 포장하죠.
그래요? 아, 이게 어제 그 사년근이구나.
네.
어제 썰어서 보냈더니 벌써 받으셨대요.
그래요?
네. 어디 가요? <laughs> 포장하다 말고.
음, 요거, 요거 찍어주세요.
음, 이걸 왜? 향기는 포디가 아니야.
응, 맡아보세요.
<laughs> 아, 난 맡아도 소용없죠. 어쨌든 지금 해탕기라서 썰어가지고 보내면 저희가 은박봉지에 넣는데 되게 향기가 좋아요. 그리고 드시기도 좋고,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썰어달라 그러면 썰어드리고 아니면 이렇게 봉지채 그냥 보내드려요.
뭐든지.
이게 250g이고 4년근은 4만원. 현재는 2025년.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되게 오래전 동영상을 보시고 그 황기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매년 달라요. 그리고 시세도 달라지고 송이버섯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작황이 좋으면 많이 나오고 작황이 안 좋으면 안 나오는 거죠. 피 먹고 막 작년처럼 가물고 그러면 농사 짓는 분들은 힘들고 파는 사람은 더 힘들고 <laughs> 그죠? 먹는 사람은 안 좋다고 물건이 안 좋다고 뭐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 좀 비춰주세요.
아, 황기 찌꺼기가.
이렇게 황기 로스가 이렇게 많이 나요. 그리고 이 황기는 사실 가격이 다 빤하게 다 드러나는 그 품목이다 보니까 이 황기 자체가 유통 마진이라는 게 거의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그 택배비를, 우체국 택배비를 5,000원 그 받는다 그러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택배비도 사실 여기 정선시장하고 정선우체국이 이 업무협약 MOU를 맺어서 그나마 싸게 가는 게 그렇거든요.
꼭 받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황기가 사실 이게
알겠습니다. 예, 그냥 많이 사달라 그래. <laughs>
그렇죠. 많이 사주면 좀 나아요. <laughs>
예, 황기, 햇황기가 왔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 주세요.